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처음으로 이렇게 성도님들 앞에서 설교를 하게 되어 무지 떨리고 행복합니다. 성도님들 이번 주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다들 어, 가까이 있지는 못하지만 옆자리에 계신 성도님들께 이번 한 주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혹은 옆에 계시지 않으시는 분은 혼자서 <laughs> 예은아 고생했다 라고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성도님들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오늘 슬픔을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에게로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성경을 들어가기에 앞서, 설교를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부족한 저에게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귀한 기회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품속에 살아가는 저희 기억하여 주신 덕분에 한 주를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거룩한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려 하오니 평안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간증이 아닌 설교로 이렇게 처음으로 단상에 서게 되었는데요. 우왕좌왕 하는 것보다 말씀에 집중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되어 피피티를 따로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하, 하지만 사무엘상 일 장만을 오늘 연구 설교를 할 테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의 본문 성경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사무엘상은 사무엘의 마지막 사사 통치와 사울의 최초 왕정을 포함하는 사사시대로부터 이스라엘 통일 왕국시대로 가는 과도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출생한 가정의 배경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고 부패와 타락으로 치닫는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이스라엘의 한 경건한 가정을 택하시고 자식을 낳지 못해 고통당하는 한 여인으로 기도하게 하였습니다. 그 한 여인은 바로 제가 오늘 다룰 한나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일 절, 일 장 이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 절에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니라. 두 아내 중에서 엘가나는 한나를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한나에 대한 엘가나의 사랑은 엘가나가 한나에게 재물의 분깃을 갑절로 주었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자식을 갖지 못한 한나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것을 위로하기 위해 엘가나는 그녀에게 더 많은 배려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 한나에게 주신 두 가지의 고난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절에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더라. 엘가나의 각별한 사랑을 받았지만 한나에게는 떨쳐버릴 수 없는 고통이 바로 자손의 번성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자로서 자식을 못, 낳지 못한다는 것은 씻을 수 없는 수치였습니다. 더욱이 자식을 여호와의 축복으로 여겼던 이스라엘 사회에서 잉태치 못한 한나의 괴로움은 참으로 심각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이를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이렇게 두 번이나 반복되어 있는 것은 한나의 불임이 우연이나 육체적 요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부패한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한 여인으로 기도하게 하시기 위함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한나의 괴로움은 단지 자식이 없다는 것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브닌나는 자식을 낳은 여자로서 또한 남편의 사랑을 덜 받는 또 다른 아내로서 브닌나는 한나를 공격했던 것입니다. 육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임신하게 하심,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본문에서 브닌나를 한나의 적수로 표현한 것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브닌나가 한나를 격분하게 하여 매우 괴로워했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한나는 브닌나에 대해 어떠한 적개심이나 증오심을 품었다는 말은 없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오백육십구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는 아무런 비난도 하지 않았다. 한나는 이 세상 친구와 나눌 수 없는 고통을 하나님께 토로하였다. 한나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치욕을 거두시고 당신을 위하여 양육하고 교육시킬 한 아들을 귀중한 선물로 주시기를 열렬히 탄원하였다. 이처럼 한나가 브닌나로부터 당한 억울함에 대해 그녀를 원망하거나 대적하지 않는 것은 자기의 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맡긴 사실에서 잘 드러납니다. 이런 고통 속에서 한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택했습니다. 그녀는 너무 고통스럽고 억울한 나머지 눈물이 흐르는 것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음식마저 먹을 수 없을 정도였지만 따지거나 대항하거나 항의하거나 싸움을 걸지 않고 악으로 악을 갚지 않았습니다. 다만 십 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확신 있는 기도로 여호와께 서원 기도를 이렇게 드립니다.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십일 절에 주의 여종이라는 단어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한나는 자신에 대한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으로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자신이 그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인지를 확실히 알고 있었던 한나는 이제 자기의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아이를 주시면 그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하였습니다. 아들을 드리겠다라고 하는 한나의 서원은 그의 출생을 자기의 기쁨이나 자기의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특별히 구별된 나실인으로 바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사실 한나는 이때 기도가, 기도의 응답이 실현되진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서원을 했다는 것은 그녀의 마음 가운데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렇게 슬퍼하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요 며칠 동안 다른 의미로서 눈물을 많이 흘리며 기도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지치고 너무 할 것들은 많은데 할 의욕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는 것들이 내가 잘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생기며 제가 하찮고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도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고 불안해서 은혜를 느끼지 못하며 저의 믿음은 점점 어두워져만 갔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대안을 생각해보자 하며 떠올랐던 게 저의 학생반 아이들과 함께하는 카톡방에 매일 하나, 하루 동안 자신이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일을 적어보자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육대학교에 있는 기도의 동산 오야봉이 있습니다. 오야봉을 올라가기를 적어 실천해보며 하나님을 의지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매일 오야봉에 가서 기도를 하고 실천하던 중 어느 날 오야봉에서 기도를 하려는데 걱정과 불안 때문에 기도가 나오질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노래라도 듣자 하며 찬양을 틀고 눈을 감고 가사를 집중했습니다. 노래를 듣는데 주 없이 살 수 없네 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가사 중에서 나 홀로 있어도 아픈 마음 감싸줄 사람 하나 없어도 살 수 있어. 나 꿈이 없어도 저 많은 수많은 별들 만질 수 없어도 살 수 있어. 하지만 나의 마음속에 주님의 소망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네. 주님의 사랑의 팔로 날 안아주지 않는다면 단 한순간도 못 사네. 난 주 없이 살 수 없네. 이 노래를 들으며 가사를 따라하는데 제 눈에선 눈물이 흘렀습니다. 나는 과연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으며 세상 것을 바라보며 잘하겠다고 하는 저를 비난해왔던 것이었습니다. 나의 주님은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데 나의 주님을 찾지 않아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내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더욱이 하나님에게도 의지하지 않았으니 저의 마음속엔 근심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 그제서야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한나와 같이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숙사로 가는 길엔 제 얼굴빛은 어땠을까요?
한나와 같이 십팔 절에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저의 마음도 저의 얼굴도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를 받으니 오약봉을 올라가기 전까지만 해도 어두웠던 제 얼굴과 마음속의 걱정들이 다 씻겨 나갔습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마음을 쏟아놓고 확신 가운데서 서원한 한나는 이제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엘리의 축원에 대한 한나의 대답은 한나의 확신과 평안을 보여줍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한나가 엘리의 축원에 대한 감사를 표현한 이 내용은 하나님께 반드시 응답을 받으리라는 확신을 더욱 굳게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얼굴에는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라는 말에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기도한 것에 대한 응답을 확실한 가장 큰 근거는 바로, 증거는 바로 평안입니다. 그것은 전적인 의지와 헌신 이후에 자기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는 확신으로부터 비롯되는 성령의 위로입니다. 한나의 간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는 확신을 가지고 돌아간 한나는 마침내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잉태하지 못하는 고통과 수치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간 한나는 그 괴로움 속에서 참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이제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성취할 임무를 낳게 된 것입니다. 십구 절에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함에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라는 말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말은 한나의 기도가 실제로 응답되었다는 의미로서 한나가 잉태된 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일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특히 생각하다 라는 말의 히브리어 자카르는 기억하다 혹은 표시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녀를 돌아보셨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간절히 찾는 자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한나처럼 수태하지 못해 고통당하던 여인들이 간절한 기도로 자식을 낳으며 기도의 응답으로 태어난 그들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신앙의 인물이 된 사실은 성경에 자주 나타납니다. 우리는 한나의 기도를 통해 몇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나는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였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한나는 그녀의 기도 가운데서 그녀의 경건한 격정을 표시함으로 현재 그녀가 당하고 있는 슬픔과 영혼의 괴로움을 나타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고뇌를 선용하여야 합니다. 그러한 고뇌가 하나님께 구하는 우리의 간구를 보다 깊은 간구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감람산에서 하나님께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신 바가 계십니다. 두 번째로 한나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메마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통곡했습니다. 한나는 그녀의 눈을 우리의 영적인 고뇌를 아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향해 돌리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나왔을 때 그녀의 가슴에 있는 기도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한나는 매우 독특하면서 겸손한 간구를 드렸습니다. 한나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봉사할 수 있는 아들 하나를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반적인 자비만을 구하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가장 필요하고 또 원하고 있는 구체적인 자비도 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하지만 한나는 라헬처럼 나로 자식을 낳게 하라고 구하지는 않았습니다. 한나는 하나만, 제발 하나만 주셔도 감사하겠다라고 하나님께 말합니다. 네 번째로 한나는 엄숙히 맹세하고 약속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녀는 십일 절에 그렇게 원하고 바라던 아들을 주저없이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간절히 찾는 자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목적과 계획을 성취하심에 있어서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을 사용하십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감사합니다. 한나의 기도 속에는 뜨겁고도 깊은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기도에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방향이 어떠한지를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십 절의 말씀처럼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기도에는 큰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의 갈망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위로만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슬픈 몸, 모든 몸과 마음 하나님께로 가져가게 되는 마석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